안녕하세요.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 두 번째 영상은 여기 아이스크림 부분 뜨는 거를 올릴 거라고 했는데, 여기 수면사잖아요? 근데 이 수면사가 실이 너무 안 보여가지고, 그쵸? 실이 어디, 그러니까 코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조금 실이 잘 보이는 다른 실을 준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수면사의 장점은 내가 코를 하나 넘겨서 떠도 티가 안 나요. 근데 단점은 이렇게 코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이번엔 다른 실로, 그러니까 요 사이즈를 뜬 것처럼 여기 다른 실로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저는 좀 쫌쫌한 게 좋은 것 같아서 두 바퀴를 실을 감았어요. 두 바퀴를 감았고 매직링으로 시작합니다. 여기 아이스크림 부분은 긴뜨기로 뜰 거예요. 긴뜨기로 떠가지고 사슬 두 개가 기둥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링 안에 긴뜨기 7코를 더 떠주세요. 긴뜨기는 바늘에 이렇게 고리가 3개, 고리 3개? 실이 이렇게 3코가 걸렸을 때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슉 빼는 거죠. 이거를 총 7번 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요거 아이스크림 부분도 5mm 코바늘로 떴어요. 그렇고, 자, 지금 7코를 떠줬거든요. 꼬리실을 잡고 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에 있는 실을 먼저 한번 잡아 당겨 주시고, 그 다음 왼쪽에 있는 실을 한번, 왼쪽에 꼬리실 잡아 당겨 주시면 좀 쫀쫀한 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빼뜨기는 사슬코에 해줄 겁니다. 이게 잘 안 보이면은 여기 요 실을 길게 빼준 다음에 얘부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번째 사슬 부분 여기에 빼뜨기를 해주면 되는데 잘 안 보이네요. 대략적으로 여기 하나만 해야겠다. 빼뜨기를 해주고 여기에 이제 2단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사슬 기둥 두 코 해주신 다음에 자, 빼뜨기 한 자리에다가 뭐 해줄 거냐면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한 번 더 넣어줄 거예요. 빼뜨기 한 자리에. 자, 이번엔 한 코에 긴뜨기가 두 개 들어가게끔, 즉 코 늘리기를 해줄 건데, 자, 이게 총 8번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 코에 역시 긴뜨기 2개. 이렇게 해서 총 8코가 16코가 되게끔 늘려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코 여기 2개 긴뜨기, 그 다음 코에도 긴뜨기 2개. 근데 정말 저 수면사 실로 뜨게 되면은 코가 어디 있는지 보이지 않아서 손의 감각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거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정말 풍성하다 해야 되나? 그런 수면사 느낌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조금 얇은 수면사실도 잘 안 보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조금 얇은 수면사실은 또 이런 보통적인 수면사실이랑 느낌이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두께가 달라서 그런지 느낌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온라인에서는 소프트 베베나 아니면 소프트 분부? 걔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걔네가 보통 일반적인 평균적인 소면사실이라고 많이 뜨는 거라서 여기까지 됐으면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빼뜨기를 어디에 할 거냐면 콘에서 했던 것처럼 이 사슬코와 그 다음 코 사이에 있는 여기, 즉 두 번째 코죠. 여기에다가 빼뜨기를 해줄 겁니다. 빼뜨기 하고, 자, 다시 이제 3단으로 갈게요. 사슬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빼뜨기 한 자리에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사슬 하나, 아 사슬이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긴뜨기 두 개, 이렇게 코를 또 한번 늘려주는 거죠. 그 다음 코에 긴뜨기 하나. 야, 이번에는 두 코, 한 코, 두 코, 한 코 이렇게 코를 늘려서 24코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코에 이제 두 개 늘릴 차례죠? 두 개, 그 다음 코에 하나, 그 다음 코에 두 개, 그 다음 코에 하나. 얘는 뜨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라 가지고 구멍이 숭숭 나도 뜨고 있습니다. 두 코, 한 코, 두 코, 다음 한 코. 자, 늘리는 마지막 부분입니다. 두 코, 한 코.
왜 여기까지 뜨게 되냐면 보통 이 마지막에 있는 얘는 얘는 안 뜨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는 원래 사슬이 아닌 그 다음 코에 빼뜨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뜨는 거예요. 그렇다면 역시 저는 벌어지는 게 싫으니까 사슬과 그 다음 코 사이, 즉 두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할게요. 그렇다면 이제 3단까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늘려줄 건데 얘는 총 8번을 늘리는 게 아니라 7번만 늘려줄 거예요. 왜냐면 그 부분은 이제 여기 끝에 얘 부분이 안 늘어날 건데 얘는 여기 머리랑 여기 몸 이어진 요 목 부분에 여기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돼야 되니까 요 부분 빼고 나머지 부분을 코 늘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 두 코 한 코 늘렸으면 얘는 한 코 한 코 두 코 1, 1, 2 이렇게 늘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슬 일단 두 개 떠주시고 그 다음 빼뜨기한 다음 코에 우리가 빼뜨기한 다음 코에 한 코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코 늘리기 두 코를 해주는 겁니다. 한 코, 그 다음 코에 두 개. 이거를 총 7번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코에 하나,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긴뜨기 두 개, 그 다음 코에 긴뜨기 한 개, 그 다음 코에 긴뜨기 역시 한 개, 그 다음 코에 긴뜨기 두 개. 그럼 저는 여기 7번 얼른 하고 다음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까지 코 7번 늘리고 왔어요. 그러면 얘가 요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완벽한 원은 아니고 요 부분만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다시 한번 대보자면 얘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제 뒷머리를 감싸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4단까지 뜨셨으면 28코가 만들어집니다. 왜냐면 하나하나 두 개 이렇게 늘리는 게 7번이었기 때문에 총 지금 떠진 게 28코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은 이제 몇 단이죠? 1, 2, 3, 4, 5단은 여기서 사슬 두 개 바로 떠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돌리세요. 돌리신 후에 한 바퀴 감아서 그 다음 코, 우리 아까 여기 사슬 올린 코 그 옆에 코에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넣어주시면 돼요. 이거를 저는 두 단을 했거든요. 한 코씩 하나, 한 코에 하나 넣는 거를 두 단을 했는데, 이거는 본인들의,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인형에 따라 가지고 인형 머리 크기에 따라서 조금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제가 떠본 그 사이즈는, 여기 영상 찍으려고 떠봤던 사이즈는 초코생이한테 좀 맞는 사이즈로 뜬 거라 가지고 조금 크게 뜨긴 했는데, 만약에 그보다 사이즈가 더 작은 애들이라면 여기 코수를 조금 덜 늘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4단까지 떴잖아요. 이거를 3단까지 뜨는 거예요. 늘리는 거를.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 여기 코는 잘 보이시죠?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떠주겠습니다. 이렇게 수면사로 뜨면은 정말 코가 안 보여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일단은 잡고 이 코를 만져봐요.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그래서 그 감각을 이용해가지고 보통 뜨는 편입니다. 한 코에 하나씩 총 20, 그러니까 기둥코까지 합해서 총 28코가 되면 되겠습니다.
다시 그 다음 코도 사슬 두 개를 떠주세요. 다음 사슬 두 코 뜨시고 다시 한 번 더 얘를 지금 여기 뜨고 있는 이 편물을 돌려가지고 이 사슬 뜬 다음 코에 역시 한 코에 하나씩 제가 다이소에 있는 극세사실로도 한번 떠봤었거든요. 근데 그 극세사실로 뜨니까 약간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는 조금 실 다루기가 어렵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한번 잘못 떠가지고 풀게 되면은 그 극세사실 부분이 뭉텅이가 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뭐 극세사실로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 계시면 일단 다이소에 있는 실로는 비추를 하겠습니다. 비추를 합니다. 다이소 건 조금 다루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잠깐만요. 이제 손 얘 됐나? 이렇게 됐으면 다시 28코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인데 한 개가 없구나. 그래서 이렇게 잘 안 보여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나 떠줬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얘가 이렇게 됐으면 지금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작은 동그라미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약간 도명이 되게끔 여기를 한 3코를 줄일 거예요. 어떻게 줄일 거냐면 일단 사슬 2코를 떠주시고요. 사슬 2코를 뜨고, 자, 얘 기둥코가 됐잖아요. 기둥코 이거 요거 돌려가지고 이 다음 코에 떠야 되니까 얘를요 그냥 보통 한 긴뜨기 하듯이 하나 둘 다음 코 잡아서 해주시고, 여기서 뜨는 게 아니에요. 뜨는 거 아니고 다시 한 바퀴를 감아서 그 옆 코에 얘를 다시 바늘을 넣어가지고 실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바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고리가 만들어졌죠. 요걸 한 번에 슉 이렇게 뺍니다. 그러면 두 코가 한 코로 줄어들었습니다. 요거를 총 3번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한 번, 그리고 대칭이 되게끔 이쪽 편에 한 번, 그 다음에 반 접었을 때 가운데 부분 한 번, 이렇게 총 3코를 줄일 거예요. 가운데면 14, 15코쯤. 하나, 둘, 셋. 잠깐만, 이번 네 번째. 그러니까 원래 따지면 네 번째 코죠? 네 번째 코 4개, 다섯, 그러니까 14번, 14번, 15번, 14번까지 한 코에 하나씩 뜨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4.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14번째거든요. 코가 14번째 코예요. 여기서 한 번 더 줄여주도록 할게요. 긴뜨기 하듯이 한번 해주시고, 여기서 이제 바늘을 걸어 빼지 마시고 다시 한 바퀴 감아가지고 그 다음 코에 한 번 더 이렇게 바늘을 가져간 다음에 실을 가져오세요. 그래서 이 바늘을 지금 이렇게 5코가 걸리게끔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걸 한 번에 슉 빼주시면 줄어들었습니다. 그 다음 계속 이제 한 코에 긴뜨기 하나씩 해주시고, 마지막 3코가 남았을 때 그때 한 번 더 코를 줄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 3코 정도 남았다. 그때 마지막 부분에 세 번째 코와 마지막 부분 두 번째 코를 한 코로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하나 둘 이렇게가 세 개인가요? 하나 둘 셋.
여기 지금 하나, 둘, 사슬코까지 3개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줄여주도록 할게요. 다 3코 해가지고 다시 긴뜨기 하듯이, 그러면 5개의 코가 바늘에 걸려 있을 때 한 번에 슉 빼주시면 돼요. 그 다음 마지막 사슬코가처럼 안 보이네. 자, 수면사실은 이렇게 잘 안 보여도 티가 안 나요. 괜찮아요. 이렇게 됐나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얘는 실이 저 수면사실이랑 좀 달라가지고 크기가 좀 다를 거예요. 예쁜 돔 형태가 아닌데 좀 풍성한 수면사실로 하면은 예쁜 돔 형태가 돼요. 이렇게 폭 씌어지죠. 초코생이한테는 좀 작은 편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실 말고 저 수면사실로 하면은 정말 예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사슬 4코, 5코 그냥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코를 뜰까요? 여섯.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연결시킬 거거든요. 이렇게 연결시킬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여기 반대쪽에 여기 연결돼가지고 이렇게 돼서 요 밑에 부분이 이제 콘 부분과 합쳐질 부분이고요. 여기가 이렇게 몸이 들어갈 거예요. 몸이 들어가서 파우치 속으로 쏙 이렇게 되게끔 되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여기 목 부분 여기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한 5코, 6코를 떠주신 다음에 사슬 뜬 요 부분에 빼뜨기를 하듯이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이런 식으로 연결시켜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제 아이고, 여기가 이제 아이스크림 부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연결하는 3탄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